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이 가시지 않으신가요? 하루 세 끼를 다 챙겨 먹기도 힘든데 운동이나 건강관리까지 신경 쓰기란 더 어렵죠. 이럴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종합비타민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꾸준히 복용한 사람들이 효과를 체감했다고 남긴 믿을 만한 종합비타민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잘 맞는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할인 정보와 최저가 링크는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먼저 소개할 제품은 일양약품 프라임 종합비타민 미네랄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은 비타민 A부터 E까지 기본 비타민은 물론 칼슘, 마그네슘, 아연 같은 필수 미네랄까지 고르게 담겨 있습니다. 즉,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놓치기 쉬운 영양소를 하루 한 알로 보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특히 한 통으로 약 6개월 동안 복용이 가능해서 장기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실속 있는 선택입니다. 사용자들은 꾸준히 먹다 보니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다, 아이 면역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후기를 많이 남겼습니다. 다만 알약 크기가 큰 편이라 목 넘김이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그래서 알약 크기에 민감한 분들보다는 가성비와 영양 균형을 중시하는 분들께 잘 맞습니다. 예를 들어 온 가족이 함께 장기간 먹을 종합비타민을 찾고 계신 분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 제품은 얼라이브 원스데일리 포맨 멀티비타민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챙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먹고 안 먹고 차이가 확실히 느껴진다, 몇 년째 온 가족이 함께 먹고 있다라는 후기를 많이 남겼습니다. 비타민 특유의 냄새가 거의 없고 속이 편해서 장복하기에 부담이 적다는 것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반면 아쉬운 점도 있죠. 알약 크기가 커서 삼키기 어렵다는 의견, 그리고 대용량 제품이 없어 자주 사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가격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도 단점으로 꼽히지만 그만큼 신뢰성과 만족도가 높아 장기간 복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챙기기 귀찮아하는 분, 혹은 직장 생활로 늘 피곤함을 달고 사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단히 챙기면서 건강 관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좋은 해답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종근당 건강원데이 21 멀티비타민 앤드 미네랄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섭취 편의성에서 특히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알약 크기가 생각보다 작아서 삼키기 편하고 맛이나 냄새도 거부감이 없어 꾸준히 먹기 좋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한 통에 60정이 들어있어서 2달 동안 복용이 가능하니 실속을 따지는 분들에게 제격이죠. 많은 사용자들이 아침에 하나 먹고 나면 든든하다, 며칠 먹다 보니 컨디션이 확 좋아졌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피로가 줄고 활력이 생겼다는 이야기도 많아 실제 체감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다만 공복에 먹으면 속이 약간 불편할 수 있어서 반드시 식후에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고 가격까지 부담이 적어서 꾸준히 관리하기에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종합비타민은 꼭 챙기고 싶은데 가격이 부담스럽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죠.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종합비타민은 모두 수많은 실제 사용자들이 효과를 체감했다고 남긴 제품들입니다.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시고 본인과 가족의 생활 패턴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할인 정보와 최저가 링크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합 비타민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경험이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